저기 약간의 2층은 창문이 3개 있었습니다. 딱 굴 안에서 커피 마시는 그런 느낌 들었지. 점점점 또 빨개지고 있는데 저는 핑크색을 띠고 있고, 점점점 빨개질수록 제 뒷목이 시리고 있습니다. 저도 모자 좀 쓰시다. 저분처럼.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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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빰. 매미성 몇 시에 불 켠지 잠만요. 예상이 좀 빗나갔습니다. 원래 이 시간대쯤이면은 불을 켰어야 되는데, 매미성 뭐야? 매미성? 아니, 매미성 야경. 노을 질 때 돌탑 쌓으면 아, 나 그런 거 안 믿어요. <laughs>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노을이 또 저쪽에서 지고 있어요. 에이, 그걸 누가 믿습니까? 저 그런 거 안 믿습니다. 아, 항상 건강하라고. <laughs> 여러분, 아, 잠깐만 있어봐. 당근지. 불 켰다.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라고 본인 인증을 해야 되노. 자, 여러분. 자, 이제 처음 옮깁니다. 자, 저쪽에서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자, 우리 이제 왔습니다.
참마 때까지 가면 여기까지만 가면 되겠지. 아, 잠시만요. 이제 매미성에 왔습니다. 예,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예, 여기 거제 매미성에 왔습니다. 제가 딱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불을 또 켜주셨는데, 이게 매미성의 야경입니다, 여러분들. 자, 저렇게 노을 지는 모습하고, 다 노을이 저쪽에서 반대편에서 지고 있는데, 다 아름다운 모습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조명불이 켜지네. 2004년도 때 매미가 이렇게 지나갔지. 아, 백승삼씨가 작물을 지키기 위해서 쌓은 성벽이랍니다. 올라님, 저는 그런 것보다 여러분들이 건강하기를 바라지. 딱 약간의 좀 그런 느낌도 납니다. 딱 밤에 성에 가는데, 잠깐만요. 내가 왜 그 숨이 찬지는 모르겠습니다. 내리막길로 올라가는데도, 이렇게 딱 또 불을 켜놔놓으니까 또, 낮에 보는 느낌하고 또 다른 느낌이 나지, 여러분들. 이렇게 밤에도 이렇게 평일에 낮에도 이렇게 사람이 많으신데 주말 때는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저기는 커피숍입니다. 성주님께서 하시는데, 성주가 뭐냐면은 성주인입니다. 여러분, 예, 아시겠지? 아, 여기 매미성입니다. 아, 좋은다고 불 켜놨거든요, 오늘. 딱 저렇게 거가대교가 보이면서 저 멀리 다대포 해수욕장 보이고 진해 보이고, 그 다음에 돌미 보이고, 이렇게 다 불 켜갖고 지금 계속 확장 공사하고 있거든요. 좋지요, 여러분. 불은 낮에 안 켜줍니다, 여러분. 밤에 켜주거든요. 지금 시간이 보자. 제가 봤을 때 5시 7분인데, 5시쯤 켜는 것 같습니다. 요즘 불이 딱 일찍 지니까는, 해가 일찍 지니까는, 다 이렇게 건물 다 하고 또 사람 얼굴이 나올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 비스예. 그래. 다 이렇게 또 밝은 불빛, 아니, 예, 이게 불빛처럼 보이지만은 불빛은 아닙니다. 예, 착시 효과인데, 불빛 아닙니다. 다 이렇게 성에, 아, 또 이 알록달록한 거 이거, 야, 레이저 빔 쏘네, 요 바닥에. 요 자세히 보면은, 바닥에 빔, 내 옷에도 묻었거든요, 지금. 이 뭐 묻었다고 이렇게 닦으시면 안 돼. 레이저입니다, 레이저.
좀 더 밤에 보면 더 예쁘겠지. 조명등이 살아있네. 좋아. 다 여기서는 좀 어둡습니다, 여러분들. 왜? 조명등이 없거든요. 가고 다 이렇게 노을 지는 모습. 계단 참 운치지에. 저도 방금 도착해갖고, 저번에는 낮에 한번 와봤었는데 밤에 하고 또 다르네요, 여러분들. 이 정정나무는 저는 요 안에 들어가고 총만 내밀고 있을 겁니다. 수류탄만 안 들어오면 딱 되니까는. 그리고 매미성의 하이라이트는 여러분 저기입니다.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는데, 잠만요, 저 스미 왜 리차지? 여기서 원래 사람들 사진 제일 많이 찍거든요. 여기 이제 앉아가지고, 남자친구가 잠깐 요 불 켜놨거든요. 추울 때 요 잠시 들어갔다가 나오셔도 됩니다. 남자친구가 이렇게 한쪽 무릎을 꿇고 찍을 해. 한쪽 무릎을 꿇고 찰칵 찰칵 찰칵. 추우실 때는 한 번씩 들어갔다 나오셔도 됩니다. 수익 누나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제 매미성에 와 있습니다. 매미성의 밤을 보러 왔거든요. 딱 또 이렇게 올라가면은 딱 이렇게 바다가 딱 펼쳐지고 있어갖고, 좋지예. 딱 이렇게 조명등이 딱 나무를 비추는데, 잠만요, 저 빨간색 조명등 켜져 있거든요, 저기는. 이거보다 더 밤에 보면은 더 예쁘겠지, 여러분들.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더 공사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지금 야간이 되어 나오니까는 공사를 마치신 것 같고, 금방 빨간색에서 파란색 바뀐 거 봤지, 여러분? 이렇게 또 나무를 비추는, 조경을 비추는, 색깔이 자꾸 바뀝니다. 자, 여기가 올라가면 이제 세 개의 창문이 있는 커피숍이 있습니다. 지하에 화장실이 있고, 1층에서 주문을 하고 반대편에 가서 커피를 받아가지고 1층, 2층을 이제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또 보니까는 또 다르네. 자, 여러분, 노을 질 때쯤에 돌멩이 하나 올려갖고 소원을 빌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답니다. 거짓말일 수도 있는데 저도 하나 쌓았거든요. 자, 이렇게 매미성의 밤을 보고 저는 이제 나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수익 누나 식사는 하셨습니까?
자, 이렇게 매미성. 땅땅. 요 길 아닙니다. 저 올라가 봤거든요. 너무 좁아, 얘. 그리고 이렇게 나무한테 비추는 불빛 보면은 나무가 참 이뻐 보이지. 근데 나무가 빛을 가려놨습니다. 근데 또 이게 또 밤에 보는 거하고 또 낮에 보는 거하고 달라 나오니까는 이 그림이지, 그림. 저 다음 생에 태어나고 뭐 수채화 그린다 하면은 풍경화 그린다 하면 요쪽에 오겠습니다. 진짜 요 와갖고 딱 이래갖고 그가대교를 딱 해가지고 나무 딱 뿌리 해갖고 딱 소나무 그리면서 딱 이랄긴데, 저는 진해거든요. 진해, 부산 다대포, 저쪽이 마산, 창원, 또.